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2월 18일 화요일 USK 뉴스입니다. 이 뉴스는 서부 지역뿐만 아니라 미 전국 케이블 채널 TVK24, IPTV인 티보 등을 통해 미 전국에 방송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민사법, 형사법, 교통사고 상해법 전문 잔오 변호사 그룹 제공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들어온 주요 신문들부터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월스트리트 저널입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시시피에 전례 없는 홍수 피해가 이어져 비상사태까지 선포됐다며 이를 탑사진으로 게재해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시시피주의 주도인 이 잭슨 시내 펄강이 범람해 이로 인해 가옥과 상가 등 건물 2,400여 채가 침수되거나 고립됐습니다. 약 37인치의 강우량을 기록한 현재 잭슨 지역에 추가 대피령도 내려졌습니다. 네, 신문 상단 오른편 보겠습니다. 이 코로나 19 관련 기사들이 게재됐는데요. 먼저 기업인 애플이 코로나 19 사태로 아이폰 생산에 차질이 생겨 직격탄을 맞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1분기 매출 달성도 어렵게 됐다는 소식인데요. 이어 일본 크루즈에 억류돼 있던 300여 명의 미국인들을 전세기를 통해 구출해왔지만 이미 14명의 코로나 19 양성 반응 환자가 함께 왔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잠시 뒤 코로나 19 특집 방송에서 정리해드립니다. 계속해서 신문 중앙 보겠습니다. 110년 전통의 보이스카우트 연맹이 수백여 건에 달하는 아동 성폭행 사건 관련 소송에 휘말리게 되면서 파산보호인 챕터 11을 신청했다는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네, 보이스카우트 연맹에 제기된 수백여 건의 소송에 대한 변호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서 법원에 파산보호 신청을 낸 것인데요. 이 변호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불어난 데다 신입 회원수까지 급감하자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일단 큰 소송이 걸리면 변호사들이 대거 자가용 비행기까지 동원해 몰리는 것이 바로 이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아동 성폭행 사건, 물론 피해자들에게 돌아가야 될 보상금에 앞서 이처럼 천문학적인 변호 비용을 감당 못해 파산부터 하게 된 것인데요. 자, 어찌됐든 보유한 자산을 정리해 최대 10억 달러에 달하는 변호 비용 등 부채를 정리하고 난 뒤 그 이후 수억 달러 규모의 부동산까지 매각해 이번 파산 신청이 이뤄진다 해도 피해자 배상 신탁 조성과 함께 앞으로 몇 년 동안 활동을 지속하려 한다고 이 보이스카우트 연맹 측은 밝혔습니다. 네, 이런 기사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소송을 하게 되면 사실 보상금 대부분은 변호인단이 가져가게 되는데요. 과연 누구를 위한 소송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 보겠습니다.
영국을 강타한 태풍 데니스로 약 600여 곳의 홍수주의보가 발령된 가운데 침수 피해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일면 탑사진으로 보도했습니다. 이 물에 휩쓸려 50대 여성이 사망하는 등 인명피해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도로와 기찻길 등이 폐쇄됐고 학교는 문을 닫았으며 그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신문 중앙에 이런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연방수사국 CIA가 남미의 잔인한 작전을 모두 보고 있었다라는 기사 제목만 봐도 눈길이 가는데요. 미 중앙정보국 CIA가 1970년대 말 이 남미 군사정권의 콘도르 작전을 비밀리에 수행하면서 스위스의 한 회사를 통해 이를 보고 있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 콘도르 작전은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칠레, 볼리비아, 파라과이 그리고 우루과이 등이 군사정권을 위협하는 세력을 탄압하기 위해 비밀 통신망을 갖추고 행한 이 잔혹행위의 명명인데요. 자, 이들은 콘도르 작전을 위해 콘도르텔이라는 이름의 비밀 통신망을 가동했습니다. 이 비밀 통신망 가동에 스위스 암호 장비회사 크립토 에이지의 장비가 사용됐으며 이 장비를 통한 비밀 통신을 실소유주인 CIA가 전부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중앙정보국 CIA와의 연계 의혹은 중립국으로서의 스위스의 위상까지 흔들고 있다는 평입니다. 계속해서 신문 왼쪽 하단에 종교계 관련 기사가 다뤄졌습니다. 이 아동 성추행 혐의로 성직을 박탈당했던 시어도어 맥캐릭 추기경이 성직에서 물러나기 몇 년 전 성폭행 혐의로 고소당한 카를로스 미켈 부엘라가 설립한 성육신 종교기관에 100만 달러가량을 기부한 사실이 밝혀졌다라는 기사입니다. 맥캐릭은 지난 2004년부터 2017년까지 13년 동안 부엘라의 종교기관에 최대 5만 달러 상당의 수표를 여러 차례 보낸 것으로 기록돼 있는데요. 이 기간 동안 이 기관은 부엘라를 신학대학생을 성폭행한 혐의로 제재를 가하려 했던 바티칸에 거듭 저항했다고 합니다. 한편 미 가톨릭교에서 가장 인정받는 인물 중 한 명이었던 맥캐릭 전 추기경은 수십 년 전에 발생했던 아동 성적 학대 사건으로 인해 파면된 최초의 추기경이 됐습니다. 이 바티칸에서는 2000년도부터 맥캐릭 전 추기경의 성적 학대에 대한 불만이 바티칸 측에 보고됐음에도 불구하고 맥캐릭을 왜 파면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보고서를 마무리 중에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계속해서 LA타임스입니다. 일면 탑기사로 다뤄진 소식은 바로 이건데요. 감귤류 과일 노화의 방주에서 과일의 종말이 어렴풋이 나타난다라는 기사 제목입니다. 네, UC 리버사이드 22에이커 크기 약 113년 된 지바우단 시트러스 버라이어티 콜렉션은 지구상 존재하는 수많은 감귤류 과일을 수집하고 연구하는 장소입니다. 네, 재고량만 약 1000에이커에 이르며 이곳은 수정, 해충 통제, 번식 등의 연구를 하고 캘리포니아주의 상징적으로 7억 달러 규모 감귤 산업이 1세기 이상 번창할 수 있게 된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 감귤류 녹화 현상으로 알려진 박테리아 감염이 무섭게 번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박테리아는 인간에겐 무해하지만 먹을 수 없는 미성숙 열매를 생산하게 만들고 껍데기를 변색시킨다고 하는데요. 1세기 전 중국에서 발원해 2012년 캘리포니아주에서 처음 발견된 이 박테리아 질병은 나타나는 곳마다 감귤류 과일을 황폐화시켰고 실질적으로 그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 감귤 녹화 현상은 이 플로리다주에 20억 달러 규모의 손실을 입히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박테리아는 치료법이 없으며 이 병을 억제하는 방법도 없다고 합니다. 피해를 입은 나무를 뽑아내고 새로운 나무를 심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젠 과일도 종말이 오고 있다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아침 들어온 미국 내 주요 신문들 일면 종합이었습니다.
서울 메디칼 그룹 아시죠? 미주 최대 최고의 한인 메디칼 그룹이죠.
최고의 의료진, 최상의 의료 서비스,
메디케어 시니어 보험으로 빠른 의료 서비스를 받으려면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초고속 리퍼에 의한 빠른 치료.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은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서울 메디칼 그룹.
네, USKN 뉴스의 Inside USA. 네, 어제 President Day 연방 공휴일을 맞아 수많은 분들의 모처럼 이 long weekend를 보내지 않았나 싶은데요. 가족들과 나들이를 하고 싶어도 신종 코로나 19 감염 우려로 마음들은 다소 불편들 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 19 관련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중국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확진자 수가 이제 7만 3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다 보니 중국 내 학생들의 개학이 무기한 연기됐고 상하이에선 온라인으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또 중국에서는 이번 코로나 19 바이러스가 지난 2004년 사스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유출됐을 것이라는 보도도 나왔는데요. 네, 계속해서 일본 상황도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해상에 격리됐던 크루즈선에 대한 일본 정부의 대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크루즈선 내에서 88명의 양성반응 환자가 또 나왔습니다. 결국 일본 전체 감염자 수는 616명으로 급증했는데요. 자, 그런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바로 일본입니다. 크루즈선 방역 실패에 따른 이 국제사회의 싸늘한 시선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 이런 와중에 오카야마시에선 알몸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약 만여 명의 인파가 몰렸고 수많은 남성들이 벗은 몸을 맞대며 나무 부적을 서로 쟁탈하려는 공연까지 이어졌습니다.
자, 이제 국제사회는 일본에 큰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도쿄 올림픽을 과연 치를 수 있느냐는 목소리까지 높아지고 있는데요. 방사능 오염 우려에 이 코로나19 감염 위험까지 이미 중국과 카자흐스탄, 홍콩, 싱가포르, 태국 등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올림픽 8개 종목, 12개 대회가 연기 취소되거나 개최지가 바뀌었는데요. 과연 일본 도쿄 올림픽 개최를 취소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목소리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데 반해 이 코로나19 확진 환자의 이동 경로를 대중에게 투명하게 공개하는 한국 정부의 대응 방식을 놓고 전 세계 외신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월스트리트 저널입니다. 또 영국 데일리 메일 등입니다. 이 한국보건복지부가 웹사이트를 통해 이 코로나19 확진자의 위치를 면밀히 추적한 뒤 이를 온라인에서 게시하고 있다며 극찬을 했는데요. 보다 구체적으로 보면 한국 정부는 확진자들의 동선을 신용카드 기록이나 CCTV, 또 휴대전화 위치 확인, 대중교통카드와 심지어 출입국 기록 등 빅데이터를 이용해 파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한국 정부의 광범위한 감시 체계는 정보의 구체성과 그 정보가 온라인을 통해 즉각 대중에게 공유된다는 점이 이웃 국가들과 차원이 다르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외국인 입국자들이라 할지라도 한국이 철저히 감시하며 입국자들에게 전화번호를 남기도록 요구하고 매일 건강 상태를 보고하도록 하는데요. 물론 다른 국가들이 한국과 같이 조치를 취한다면 자칫 사생활 침해 논란이 불거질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한국이 IT 강국답게 빅데이터를 활용해 조기 발견과 발병 대응에 철저하다며 세계보건기구 WHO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네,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감염 확산 사태 계속해서 미국 쪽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해상에 억류됐던 크루즈선 방역 실패로 양성 반응 환자가 급증하면서 세계 각국이 전 세계를 뛰어 자국민 구출 작전에 나섰습니다. 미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약 300여 명의 미국인들을 태워 미국으로 돌아왔는데요. 하지만 이미 미국인도 일본 해상에 억류돼 있으면서 14명의 양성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자, 이들 환자들은 격리 조치됐고 또 다른 미국인들 역시 14일 동안의 격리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미국 내 상황도 좋지 않은데요. 일본인 60대 부부가 하와이 여행길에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하와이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TRUMP 행정부 백악관에서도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 TRUMP 대통령이 매일매일 보고를 하라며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코로나19 확산에 이어 이제 미국 내에서 중국계, 일본계, 심지어 한인들 등 아시아계 차별 또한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슈퍼A 모텔 체인에서도 또 데이즈인 호텔 체인에서도 아시아인들의 투숙을 거부해 논란까지 불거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19 확산에 아시아계 인종차별까지 확산되는 상황, 경제도 말이 아닌데요. 이번 코로나19 사태에 전 세계 약 500만 개 기업에 그 여파가 미칠 것이라는 보도도 쏟아졌습니다. 네, 계속해서 인사이드 USA 2020 민주당 대선 관련 소식입니다. 뒤늦게 경선전에 합류, 하지만 억소리 나는 돈으로 선거판을 흔들고 있는 블룸버그 후보가 플로리다주 여론조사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블룸버그 후보, 심지어 힐러리 클린턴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등 현재 TRUMP 대통령의 대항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민주당 토론전에까지 참여하게 됩니다. 자, 내일 열리게 되는 민주당 토론전, 이번이 그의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샌더스의 부각 또한 크게 부담될 듯한데요. 이번 민주당 토론전이 열리는 네바다주 내 민주당원 35%가 이 샌더스 후보를 지지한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자, 민주당 지도부로서는 지난주에 전해드린 것처럼 곤혹스럽게 그지없을 텐데요. 자, 여기에 젊은 신예 부티지지도 만만치 않습니다. 또 다른 여론조사를 보면 샌더스 후보 같은 사회주의자보다 동성애자를 더 지지한다는 조사 결과도 나오는 등 이번 민주당 경선은 이제 다음 달 3일 열리는 슈퍼 화요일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네, 잠시 전한 소식 전해 듣고 돌아와서 이 밖에 오늘 미국 내 주요 소식들 이어집니다.
You know there's a light that glows by the front door. Don't forget the keys under the mat. When childhood stars shine, always stay humble and kind. Don't expect a free ride from no one. Don't hold a grudge or a chip, and here's why. Bitterness keeps you from flying. Always stay humble and kind. Hold the door, say please, say thank you. Don't steal, don't cheat, and don't lie. I know you got mountains to climb, but always stay humble and kind. When the dreams you're dreaming come to you, when the work you put in is realized, let yourself feel the pride, but always stay humble and kind.
Yeah.
네, 계속해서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지역 소식들과 주요 소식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연세 로펌은 소송을 전문하는 그러한 로펌입니다. 민사소송, 저작권 소송 등 여러 가지 분야 소송을 전문 변호사들이 도와드립니다.
어떤 소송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대응합니다.
연세 로펌.
An aggressive brings you results.
civil litigation law firm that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소송, 연세로펌이 함께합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매사추세츠주의 400년 역사를 상징하는 플리머스 바위에 누군가 페인트로 낙서를 했습니다. 영상 속 플리머스 바위가 빨간색 페인트 낙서로 훼손됐습니다. 이 바위는 400년 전 종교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이주해온 영국 청교도 필그림 파더스가 신대륙에 상륙할 때 처음 밟았다고 전해지는 것으로 겉면에는 이들이 도착한 해인 1620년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한편 이 바위뿐만 아니라 마을 내에 설치된 청교도 처녀상도 페인트 낙서로 훼손됐으며 예술작품도 낙서로 얼룩졌습니다. 이에 분노한 주민들은 범인을 잡기 위한 포상금을 거두며 유물들을 복구하는 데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SNS에서 관심을 끌고 싶어하는 이들의 이상행동이 늘어나는 가운데 이젠 하다못해 한 음식점 싱크대에서 목욕을 해 결국 해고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미시건주 그린빌 한 웬디스 식당에서 촬영된 이 영상은 온라인에서 순식간에 번져나갔습니다. 영상에서는 식당 주방 안에서 윗옷을 벗은 남성이 싱크대 속에 등장하며 주위 직원들의 웃음소리도 들립니다. 한 유니폼을 입은 남성이 싱크대 속으로 뭔가를 집어던지며 씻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남성이 몸을 닦으며 온탕 느낌이라고 말하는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이 퍼지자 직원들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웬디스 측은 이 이상한 행동들은 용납될 수 없고 자신들의 안전, 위생 및 운영 기준에 반하는 행동이며 이들을 해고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보건부 또한 식당을 검사했으며 이후 모든 것이 깨끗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국계 금융회사 HSBC가 앞으로 3년간 전체 인력의 15%인 3만 5천 명 감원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저조한 실적을 보여왔던 미국 내 지점 224곳 중 약 3분의 1가량 문을 닫는 등 미국과 유럽 위주로 구조조정을 하게 됩니다. 한편 HSBC는 이날 실적 발표에서 지난해 세전이익이 133억 5천만 달러로 전년보다 33% 줄었다 전했습니다.
시위라 하면 보통 피켓을 들고 목소리를 높이는 것을 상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캘리포니아의 시티 오브 인더스트리에서는 100명 이상의 음악가들이 참여해 음악을 연주하는 것으로 시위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연주하고 있는 이들은 새로운 프리랜서법 AB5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일명 gig worker 법안은 회사들이 모든 독립계약자들을 복리 후생이 있는 새로운 직원들로 분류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법안입니다. 이 법안이 시행되면 근로자와 다른 일용직 고용에 의존하는 기업들에게 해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Small business owner들은 이 법안을 비미국인 법안이라 부르고 있으며 법안이 폐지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 3대 자동차 경주로 꼽히는 나스카 시리즈 중 하나인 데이토나 트랙을 돌던 차들이 연쇄 추돌하거나 충돌하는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는데 이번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보러 10만여 명의 관중들이 모여들고 150개국 2천만 명의 시청자가 지켜볼 정도입니다. 특히 올해는 TRUMP 대통령이 지난 주말 자신 소유 골프장에서 묵으면서 이 대회를 직접 관람할 정도였습니다. 1959년부터 이어온 이날 개조 차량 경기에서 우승은 데니 힘렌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오늘 LA를 방문했습니다. 베버리 힐스에서 열리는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한 뒤 기금 모금 마련 만찬에서 연설을 가졌습니다. 내일은 리버사이드 카운티 소재 렌초 미라지에서 래리 엘리슨 오라클 회장이 주최하는 기금 모금 골프 회동과 함께 리셉션 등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골프장 행사 티켓 가격은 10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라운드 테이블 참석까지 더하면 최고 25만 달러에 달합니다. 이처럼 오늘 일정을 소화하고 내일 골프장 기금 모금 행사를 끝으로 1박 2일간의 일정을 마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연이었습니다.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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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쭉. 우유 먹으라고 할 땐 안 먹더니 어디야? 끝까지 달리고 싶다면 만세! 간만세 간만세 간만세. 차원이 다른 숙취해소제. 끝까지 나를 지켜주는 간만세.
뒤로 나, 뒤로, 뒤로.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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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네, 여러분께서는 미국 내 뉴스 전문 방송 USKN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곧이어 미 전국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곳곳의 한인 사회 소식을 종합해드립니다.
번역 선수 에버트란. 말도 안 되는 번역에 고생 중. 번역 선수 교체! 인공지능 기반의 신경망 번역 기술과 빅데이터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 대량 번역을 가능케 합니다. 대량의 매뉴얼도 정확하게 빠르게 에버트란에 맡기세요.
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이번 겨울 미국에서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가 14,000명에 달하며 병원 입원 환자는 약 25만 명에 달해 독감주의가 요망됩니다. 캘리포니아주 주민들 절반이 타주 이주를 고려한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높은 주거비용에 세금까지 높기 때문으로 주로 텍사스나 아리조나주 등에 새로이 보금자리를 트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지난 2018년과 19년 2년간 캘리포니아주 기업체 660여 개가 765개의 본사와 지사, 매장 등을 타주로 이주하는 등 캘리포니아주에서 사업체들 이탈 현상이 러시를 이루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RUMP 행정부 이민 당국이 뉴욕에 이어 캘리포니아 셰리프국 등의 범죄 전과 이민자 정보를 요구하는 소환장을 발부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UC 버클리, UC 머세드, CSULA, 캘 루터란 등 캘리포니아 대학 8곳이 올 가을 학기부터 공공서비스 자원봉사를 하는 총 250명의 학생들에게 최대 1만 달러까지 학비를 지원합니다. 연방정부 외국공관 행정직원의 비자 체류 기간을 최대 5년으로 제한하면서 LA총영사관 등 미국 내 한국 재외공관 행정직원 약 180명이 내년 체류 기간이 만료 귀국하게 되면 그 공백이 우려가 될 전망입니다. LA총영사관 관할 지역에서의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전체 유권자는 20만 명이 넘지만 약 8천 명에 불과한 4%만이 유권자에 등록하여 재외공관이 무엇 했는지 자성의 목소리가 필요한 듯 보여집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TRUMP 행정부가 불법 체류자들을 보호하는 뉴욕, LA, 시카고, 애틀란타, 샌프란시스코, 보스턴 등 이른바 피난처 도시들의 국경 순찰 특수대원들을 투입한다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뉴저지주에서 불법 체류자에게도 의사와 변호사 등 각종 전문직 라이센스 발급 자격을 부여하자는 법안이 발의돼 추이가 주목됩니다. 미국 내 유학생들이 체류 신분을 상실할 때 즉각 불법 체류를 산정해오던 이민서비스국이 새 정책이 위법 판결로 무효화되면서 약 100만 명이 불이익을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TRUMP 행정부가 연방정부 지원 학자금 융자 프로그램과 학자금 융자 탕감 프로그램 폐지를 추진하고 있어 파장이 예상됩니다. 뉴욕 퀸즈에서 플라자 칼리지가 운영하는 커뮤니티 덴탈 클리닉이 전국 어린이 치과 진료의 달을 맞아 오는 2월 말까지 18세 미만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무료 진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화 기생충으로 짜파구리가 뜨고 있는 가운데 뉴욕의 고급 레스토랑 메뉴로까지 등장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콜로라도주의 한 한인 척추신경외과 의사가 자신이 설립한 업체에서 의료장비를 구입한 뒤 이를 연방 메디케이드와 메디케어 등을 청구해온 사기 혐의로 235만 달러의 벌금에 합의했습니다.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 인근 공장에서 미국 내 4대 프로리그 상표를 도용 250만 달러 규모의 짝퉁 의류를 유통하려던 50대, 60대 한인 남성 2명이 상표법 위반의 중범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미국 납세자들 10명 중 7명이 올해 tax refund를 받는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평균 환급금은 약 2,800달러, 이를 조기 수령하기 위해 세금 보고를 서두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 시니어 여러분, 메디칼 그룹 선택하셨나요? 메디칼 그룹은 크고 튼튼해야 합니다. 의료진이 많고 가입자가 많으며 전문의 허가가 제일 빠르고 환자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든든한 서울 메디칼 그룹을 추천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하게 삽시다. 활기찬 노년을 위하여 시니어 화이팅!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가솔린 가격 정리해드립니다. 이상으로 2020년 2월 18일 월요일에 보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권역이 간다에서는 미주 한인사회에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다양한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오퍼스 스킨케어에서 모발 이식 등 부작용을 경험하신 분, 스타클리닉에서 뷰티 성형 부작용을 경험하신 분, 구 탐클리닉에서 시술 피해 입으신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또한 일반 피부 미용 성형과 관련한 후유증으로 피해를 입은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대한민국의 범법을 저지르고 미국으로 도피한 해외 도피범, 재산 은닉범 등 경제사범에 대한 기소 중지자들에 대한 제보를 기다립니다. PI 변호사 사무실 브로커를 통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1년 전 위코리아 회사 공금 횡령 의혹에 대해 아시는 분들의 제보를 받습니다. 미주 한인사회에서 각종 갑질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한인마켓의 부조리와 관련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가짜 성형외과 의사를 사칭하며 많은 여성분들을 속인 HC에 대한 제보를 기다립니다. 그 외에 한인 커뮤니티 주변에서 일어나는 억울한 상황에 대해 제보를 받습니다. 권역이 간다는 미주 한인들의 눈높이를 맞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